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율법에 구원이 있는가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 성경을 읽다가 보면 구약의 말씀도 있고 신약의 말씀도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구약을 율법이라고 말하고 신약을 복음이라고도 요약하여 말합니다. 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율법도 하나님 말씀, 복음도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진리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번 던지겠습니다. 율법이 진리인가요? 아니면 순리인가요? 이것을 알면 우리의 구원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과 복음 다 하나님 말씀이죠. 그죠? 율법도 하나님 말씀, 복음도 하나님 말씀인데 율법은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순리이고 복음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순리는 세상의 법이고 진리는 하늘의 법입니다. 그러니까 순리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진리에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누가 가져왔어요? 율법 하나님 말씀이지만 율법은 천사가 가지고 온 말씀입니다. 그래서 순리입니다. 그래서 순리이기 때문에 구원이 없는 겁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도 그런즉 율법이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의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 예수가 오시기 전까지 있을 말씀이다. 이렇게 성경이 갈라디아 삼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가지고 오신 법이기 때문에 진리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은 영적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다 육체의 예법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아니고 율법은 육체의 예법이 되는 말씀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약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서른아홉 권을 우리가 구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모두가 육체를 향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누가 가지고 왔다고요? 천사가 전하여 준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여호와라고 할 때 그 바로 뒤에 여호와의 사자가. 사자라는 말은 영어로 엔젤입니다. 엔젤. 엔젤이란 말은 천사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다 천사가 가지고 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구에게만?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육체의 법을 가지고 땅에서 형통하고 그리고 복을 받았죠. 땅의 복을 받았죠. 그걸 우리가 기름진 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말은 영적인 단어입니다. 구원이란 죄에서의 구원을 말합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는 회개를 해도 구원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말씀에는 회개가 없어요. 율법은 정죄하고 심판하고 형벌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율법에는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회개를 했다 해도 보응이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다윗이 회개하죠. 다윗이 왜 위대하냐? 회개한 왕이에요. 회개했어요. 그리고 용서받았어요. 그런데 보응이 따릅니다. 이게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이십 장에 나옵니다. 선지자 나단이 다, 다윗을 책망합니다. 다윗이 무슨 죄를 졌어요? 신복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합니다. 그리고 임신을 시키죠. 그리고 애를 낳습니다. 그 아이가 보응으로 죽죠. 선지자 나단이 다윗을 책망하고 다윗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 아이를 죽입니다. 아이가 죽었고, 두 번째는 다윗의 집에 칼이 떠나지 않고, 세 번째는 압살롬이 반역합니다. 네 번째는 세바의 반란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온역이 찾아옵니다. 은혜는 용서입니다. 은혜가 없다는 말은 용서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정죄의 법이지 은혜의 법이 아니기 때문에 용서가 없습니다. 용서가 없기 때문에 회개해도 보응이 따른 겁니다. 율법은 지키면 살고 범법하면 누구라도 정죄를 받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죽는 법이에요. 복음은 사는 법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육체를 가지, 가졌으면 죽어야 끝나는 겁니다. 율법은 죽는 법이고 복음이 뭐라고요? 사는 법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율법의 종점이고 복음은 부활이 시작인 것입니다. 율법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아는 거예요. 율법은 죄를 정죄하고 그러면서 예수에게로 안내하는 법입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래서 율법으로는 예수에게로 우리를 내모는 겁니다. 너는 죄인이다. 죄값은 사망이다. 너는 예수를 만나야지만 산다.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를 만나서 예수의 은혜를 입으라.
그리고 예수에게로 온 자들에게 네 죄 사함 받았다. 네가 은혜를 입었노라. 죄 용서를 받았노라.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죽는 법이고 복음은 누구라도 예수를 믿으면 산다. 사는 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에만 구원이 있고 진리에만 구원이 있고 예수에게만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